<laughs> 브이로그 찍을까? 오랜만에 브이로그 각도잖아. 브이로그 찍을까? <laughs> 브이로그 찍을까? Hello, hello, everybody. 이건 내 브이로그 <laughs> 말투가 아닌데? <gasps> 브이로그? 브이로그 찍을까? 지금은 무엇을 하고 있느냐? 바로 수업 가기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여러분 너무 오랜만인데? 아, 잠시만. <laughs> 이거 너무, 너무 이상하잖아, 각도가. 여러분, 어머, 여러분, 많이, 많이 보고 싶었어요. 자, 여기는 저희 2학년 방이고요. 기숙사 방이고요. 여러분한테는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그리고 전 진짜 완전 지금 완전, 완전 생각지도 못하게 갑자기 브이로그를 너무 오랫동안 안 찍어가지고 찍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 갑자기 브이로그를 시작했고요. 저는 이제 그 fundamental painting method랑 material, 그러니까 그냥 물감은 어떻게 만들어지나, 이 색깔은 뭔가, 그냥 그런 정말 기본적인 걸 배우는 2학년 수업을 들으러 갑니다. 왜냐면 저희는 전공이 2학년 때 정해지기 때문에 1학년 때 전공의 기초를 배우는 게 아니라 2학년 때 전공의 기초를 배워요. 그래서 저는 이제 2학년 거의 끄트머리예요. 근데 제가 지금 끄트머리에 지금 브이로그를 찍기 시작, 이게 말이 안 돼. 오늘 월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수업을 하러 갔다가 조금 있으면 또 Thanksgiving 방학이에요. Thanksgiving. 제가 그래서 친구들이 여기저기서 올 예정이거든요. 그 코넬에서도 오고, 만사코 코넬에서 오고, 그리고 저 누구냐, 룰루도 터프츠에서 오고, 이렇게 다 올 예정이라 지금 매우 신이 날 예정이고요. 제가 하얀 색깔 또 원피스를 샀어요. 근데 그 원피스가 세상에 너무 큰 거예요. 제가 분명히 제 사이즈로 06 사이즈를 샀거든요. 근데 06이 제 사이즈가 아닌가 봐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반품을 하러 FedEx에 가야 되는데 어쨌든 지켜보세요. 너무 말이 많아졌네. 오랜만에 봐서 신나가지고 아주. <laughs> 어쨌든 그러면 수업을 먼저 하러 갈까요? 가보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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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엄마가 사준 가디건인데 완전 반짝반짝해요. 예쁘죠? 정신머리를 제대로 차리고 살아요.
이거 환불한다는 소리였지. 아, 이렇게 오랜만에 해서 카메라 뭔가 낯을 가리게 되는 이런 느낌은 뭐지? 너무 오랜만에 찍잖아요. 최대한 자연스럽게 한번 해볼게요. 나중에 여기 올 거예요. 운동하러. 아마? <laughs> 너무 춥지만 않으면. 이렇게까지는 필요가 없는데. 알겠어. 드라이기 아마존으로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엄마가 세제 많이 사오라 그랬거든요. 캡슐 세제. 그래서 그거 보러 가고 있어요. 어디지? 여기 있다. 이건데 이게 아마존이 더 싼지 여기가 더 싼지. 귀엽죠?
새로운 옷이에요. 근데 사실 제가 옛날에 쓰던 게 이런 자개긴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되게, 네, 저는 자개가 제일 무난한 것 같아서, 왜냐면 투명이 제일 좋긴, 투명 무광은 깨지고 유광은 색깔이 잘 변하더라고요. 색깔 있는 건 너무 또 색깔이 좀 너무 그렇고 해서 찾은 게 자개였는데 이게 마음에 들어서 똑같은 걸로 하나 더 샀단 말이에요. 왜냐면 이게 색깔이 살짝 변했더라고요. 이 끝에 부분이. 근데 좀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보면 색깔이 달라요, 조금. 이게 새 거고 이게 쓰던 건데 좀 누렇게 변했죠. 근데 이거 되게 오래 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래 쓴 거 치고 되게 잘 버티는 것 같아요. 아, 근데 키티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지나칠 수 없어가지고 샀잖아요. 제가 이거 부스터 프로 수독하느라고 화장솜 이렇게 잘라서 넣어놨단 말이에요. 이 통 완전 추천이에요. 완전 편한. 이거 두 개 있어가지고 스킨용, 그다음에 화장 지우는 거, 그다음에 소독하는 거. 한국에서 알코올을 들고 왔어요. 아니 저희 동생이, 전 그렇게까지 자기 에어팟 안 닦는 사람 처음 봤잖아요. 아니 저희 동생이 진짜 웃긴 게, 아니, 저희 방 책상 위에 진짜 어디서 뭐 하수구 같은 데서 주워온 것 같은 <laughs> 에어팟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누가 내 책상 위에 주워온 에어팟을 놔뒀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주워온 게 아니라 동생이 너무 청소를 안 해서 <laughs> 시꺼매진 거였어요. 진짜 웃긴 거. 여러분, 에어팟은 깨끗하게 관리를 해야, 귀에 들어가는 건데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그때 전 진짜 고장난 그런 건 줄 알았어요. 뭐 어디서 주워온. 면봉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이런 나무 면봉은 좀 딱딱하게 써야 될 때, 그리고 이건 종이 면봉이거든요. 이건 솜이 조금 더 이렇게 물렁물렁해요. 이런 거 소독할 때 좋아요. 되게 유연해가지고. 우리 또 막 나중에 남자친구 나중에 언제? <laughs> 나중에 남자친구 생겼을 때 에어팟 우리 나눠서 노래 들을까? 하고 이렇게 딱 건네줬는데 이거 더러워봐요. 얼마나 부끄러워. 그런 불상사를 방지하기 위해 지금부터 열심히 청소를 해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같이 노래 들을까 했는데 에어팟에 와 시꺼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진짜 그 알코올 swab 있잖아요. 그거 사는 것보다 그냥 이런 거 사는 거 훨씬 추천해요. 이거 진짜 쓸 때 많거든요. 그냥 여기저기 뿌리면 청소도 할 수 있고. 네, 전 알코올 swab보다 이거 더 추천. 제가 원래 에어팟 케이스에 헬로키티를 달고 다녔는데 이게 한번 빼고 다녀봤거든요. 와, 진짜 너무 편한 거예요. 내가 왜 이때까지 이걸 몰랐지 싶을 정도로. 그 다음부터는 에어팟에 키링 안 달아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어떡해, 너무 귀엽다. 짠. 안 달 수가 없겠는데? 안 달 수가 없겠잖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달고 다녀야겠다. 안 되겠어. 원래는 이거 달고 다녔는데 이건 달아. 너무 귀여워. 이거는 쓰레기통으로 바이바이.